저게 원래 산티아고에 없었는데 갑자기 생긴 것 같아요. 되게 이쁘죠? 원래 이런 랜드마크로 사진 찍을 수 있는 데가 한 군데씩 필요하긴 해요.
산티아고 아르마스 광장에 오시면 여기서 사진 한 번씩 찍으세요. 오늘은 한동안 볼 수 없을 국립역사박물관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현재 리모델링으로 인해 폐쇄 중이긴 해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Vamos! 음식물은 못 가지고 들어가요.
Hola, ¿cómo está? ¿Puede entrar con esa?
음식물은 이렇게 보관함에 넣어두고 나올 때 찾으면 돼요. 백 페소 나중에 돌려줘요. 국립역사박물관은 아르마스 광장에 접해 있는 레알 아우디엔시아 궁전 안에 있습니다. 식민지 시대로부터 칠레 역사와 관련된 건국 영웅들의 초상화와 서간, 살림살이 등이 전시되어 있어요. 모형을 이용하여 옛 생활 모습을 재현해 놓은 전시물들도 다양하게 있고요. 건물 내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건물 자체도 역사적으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칠레 최초의 정부청사였으며 시청으로도 사용되어졌기 때문이죠. 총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리모델링 이후에는 어떻게 변할지 저도 참 궁금해요. 건물 자체의 역사적 중요성 때문에 많이 바뀌진 않을 테지만 안에 전시된 전시물들에서 변화가 있을 것 같아요. 현재 박물관 측에서도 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실제로 칠레에서 사용되었던 것들을 전시한 곳이기에 칠레 역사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기에 칠레 역사에 관심 있는 구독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거든요. 비디오 촬영은 여기까지만 가능합니다.
Entra por acá.
내부의 모습은 사진으로 촬영 가능하고요. 차후에 재개장을 했을 때는 안에 전시물들이 바뀔 테니 사진으로 살짝 보여드릴게요. 재개장 시 이 영상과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역사와 관계없이 제가 이곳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이것 때문이었어요. 아르마스 광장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사 층의 view. 물론 반대쪽 건물 쪽에 숙소를 잡으시면 볼 수 있는 view이긴 하지만 이쪽의 view가 조금 더 이쁘고 무료였거든요. 아르마스 광장을 쓱 훑어볼 수 있는 이 느낌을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이 영상을 찍은 후 며칠 되지 않아 리모델링을 하기 위해 이 박물관은 잠시 폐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건물의 view는 볼 수 없는 상황이에요. 셀카 찍기에도 좋은 위치여서 추천드리려고 했었거든요. 재개관이 되는 그날까지 잠시 기다려주셔야 할 것 같아요. 잠시라고 해도 한 이 년 정도예요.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곳이 잠시 리모델링 중이라 조금 안타깝네요. 저도 마지막으로 이 view를 눈에 담아두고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엔 다른 곳을 가자고요. 차오차오.